자, 오늘 또 떠나고 있습니다. 오늘
부여 궁남지 갔다가 정림사지하고 국립부여박물관.
네, 그렇게 간다고 합니다. 떠나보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꾸리꾸리한 게 구름이 많이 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날씨예요. 아, 시원합니다, 날씨가. 정안 휴게소에 잠깐 들렸습니다. 슈마커? 이렇게 있네요. 요즘 휴게소는 쇼핑할 거리도 많은 것 같아요. 날씨는 꾸리꾸리, 비가 조금 왔나요? 바닥은 젖어 있네요. 부여 25km 남았습니다. 동문마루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메기 매운탕인데 무슨 뭐 돌솥 우렁된장 이런 거 먹을 것 같네요. 메뉴는 이렇습니다. 돌솥 우렁된장찌개 정식, 솥밥, 된장찌개, 그 외에 반찬들이 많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제 궁남지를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궁남지에 왔습니다. 와, 국화꽃 예쁘네요. 꽃을 많이 갖고 났네요. 궁남지 예쁩니다. 용도 있고요. 연못 주위로 이 버드나무인가요? 버드나무가 늘어져 있는 게 예쁩니다. 물론 꽃도 예쁘고. 궁남지 가운데에 있는 정자에 왔습니다. 예, 멋있습니다. 여기도 꽃이 많아요. 정자 이름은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건물의 이 지붕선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선이. 네. 너무 아름답죠? 우리나라 건축물은. 네. 문을 지나쳐서 구경 잘했습니다.
여러 가지 팔고 있네요. 밖에서는. 저기는 품바공연도 하고 뭐 국화 축제도 한 것 같아요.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국화가 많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있어야 돼, 전기차 충전.
국립부여박물관에 왔습니다. 한 1분 운전하니까 바로 오네요.
3분.
3? 국립부여박물관 무료 입장이라서 더 좋네요. 항아리가 있네요. 네, 여기 그 유명한 돌도끼가 있습니다. 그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 있을까? 와, 거대한 토기. 아, 너무 예뻐요. 요즘 만들었다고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이것은 정말 옛날 것이라는 티가 나네요. 다른 것들은 옛날 것 같지가 않아요. 너무 예쁩니다. 아니, 이거는 요즘 시대에 만들었다고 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연꽃무늬 수막새라고 하는데요. 아, 예뻐요. 아, 여기 박물관의 하이라이트 같아요. 백제 문화의 정수, 백제 금동 대향로입니다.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이런 것들은 정말 옛날에 만들은 거라고는 전혀 옛날에 만들었다고 생각이 안 되는 그런 퀄리티를 보여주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는 백제의 불교 문화입니다. 여기도 무척 아름답네요. 놀랍도록 아름다워요. 치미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것들은 개인이 기증한 것들이라고 합니다. 아, 이 토기들은 정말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예전에 만든 것이라고는 도저히 믿기지가 않은 그런 정교함과 미적 감각, 네, 이런 게 돋보이네요. 정말 멋집니다. 여기에는 기증하신 분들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너무 훌륭하신 분들, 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박물관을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오늘 와본 것이 정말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너무 아름다운 것들도 많고 정교한 것들도 많고, 네, 그 옛날에 만들었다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예쁜 것들이 많네요. 제가 동남아 가면은 뭐 맨날 시장 뭐 이런 복작복작하고 사람 사는 데가 정말 좋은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박물관을 잘 안 왔었는데 여기 박물관은 정말 와볼 만한 곳이다 이런 생각이 정말 드네요.
관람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박물관은 재미가 없는데 여기 박물관은 참 볼만한 것들이 많고 전시품들이 너무 예쁘고 정교하고 아름답고 그 상태도 너무 좋아서 너무 좋은 박물관이었습니다. 오기를 잘했어요. 네, 이제 박물관을 나와서 정림사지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뭐 다시 구경하러 오긴 좀.
지금 시간이 5시인데 좀 깜깜해졌네요. 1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모든 게 다 모여있어서 너무 좋네요. 네, 이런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세계유산이네요. 유네스코 백제 역사유적지구 정림사지. 정림사지 5층 석탑. 저기에 박물관에서 봤던 어떤 치미가 여기 있네요. 치미 아름다워요.
뭔가 약간 못생긴 매력이 있습니다. 너무 날카롭지 않고 그런, 그거를 뭘로 표현해야 되나? 그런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서정적이면서 온화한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의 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먹을 것을 사서 마시러 갑니다. 숙소에. 시골통닭, 유명한 시골통닭 갑니다. 여기가 유명한 시골통닭이라고 합니다. 뭐 3대 통닭이라고 하던데 방순남 명인 시골통닭. 어디선가 TV에서 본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부여 중앙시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통닭집은 중앙시장입니다. 또 규모가 있고 깔끔합니다. 좋습니다. 자, 통닭을 샀고 다음에는 맵닭이라고 뼈 없는 닭발 사러 왔습니다. 참나무 장작구이라고 하네요. 맛있다고 하는데 한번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시골길을 달려서 오늘 묵을 시골집에 왔습니다. 네, 여기서 하루 자고 내일 또 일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